설마 어디로 잡혀간 건 아니겠지? 어디 갔다 이제 오노? 어디 갔다 이제 오냐 말이다.
왜 왔어?
묻는 말에나 대답해라. 어디 갔다 오노?
오빠 만나고 왔어. 소송자료 건네주려고.
그걸 와 네가 갖다 주노? 내한테 주면 되지.
오빠한테 물어볼 말도 있고 해서. 그나저나 여긴 왜 왔냐니까?
네가 일할까봐 왔다. 일하다 잡힐까봐 왔다. 어쨌든 왔으니 됐다.
미안해. 걱정하게 만들어서.
미안한 줄 알면 제발, 제발 걱정하게 하지 마라.
알았어. 들어가 있을게.
날 찾아와 많은 나를 아프게 했어. 버릴지도 모르는 기억 다시 너에게 주고 싶어. 내 가슴 속에 감춰두고 줄까 말까 내게 남은 마지막 너야. 바보 같아서 바보처럼 난 바라만 보다 너를 잃을 뻔했어. 아무 말도 못하는 바보, 바라보기만 하는 바보, 너의 등 떠밀어 잘 가라고. 난 바보니까.
썼어. 네.
역시 머리 좋은 놈이라 다르긴 다르구만. 연도랑 날짜랑 하나도 안 틀리게 아주 잘 썼어. 쓰느라 수고했으니 오늘은 공사 안 하고 자기 해주지. 자라. 나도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 들어와서 잠 좀 푹 잘란다.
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삼생이는 얼마든지 동우한테 연락할 수 있어. 동우는 그런 삼생이를 외면 못할 거고.
애인 주려고요? 저 누나 주려고 꽃 사온 거 맞네.
왜 문을 잠그고 있어?
와 그라노?